뽀양아, 뽀양아, 아이디어스에서 뭐 살까? 뽀양아, 이리 와봐. 반려동물에서 무엇을 살까? 뭐 되게 많다. 되게 많은데? 여기서 뭘 사지? 수제 간식이 많네. 열빙어도 있고. 고양이한테 필요한 거는 이거 스툴. 고양아, 이거 어때? 스툴 깔아줄까? 오, 이게 수납도 돼. 좋을 것 같은데? 원래 2단이 기본인데. 어머! <laughs> 알았어? 고양이도 볼래? 3단 크기에다가 2단만 해가지고 수납 공간을 늘려달라고 해 하자. 이렇게 주문한다. 구매하기. 이거랑 낚싯대 보관꽂이를, 오! 이것도 괜찮은데? 이건 어때? 괜찮겠어? 고양이가 계속 장난감을 물고 오니까 여기다가 꽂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? 여기다가 이거는 A 사이즈로. 가기는 I love cat으로 하자. 고양이 낚싯대 보관꽂이도 주문. 이건 무료 배송이야. 이건 무료 배송인데? 이거 이렇게 1+1이니까 고양이 거 생일이랑 내 생일 하나씩 해가지고, 고양이는 1월 1월이고 언니는 11월이니까 가넷이랑 토파즈 이렇게 할까? 오케이.
짜잔. <laughs> 여기 다 있는데 저기는 서랍에 안 들어가는 거 꽂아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짜잔. 호이. 호이. 탈락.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. 11월 토파즈는 어디에 있냐면 빨리 좋아?